네, 반갑습니다. 디에스경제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행복계좌 지킴이 옥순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또다시 신고가를 경신하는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또 나와줬습니다. 장중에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상황 여러분들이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아직도 고민하시나요? 자, 지금 추세는요 상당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우리가 점검해야 될 포인트, 언제쯤 좀 조정을 줄 수 있는지 아니면 추가 상승이 또 단기적으로 가능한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모멘텀 한번 체크하고 수급 상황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강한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또다시 이게 지지선 없이 저, 저항대 돌파 이후에 지지선 구간 형성을 하지 않고 계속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렇다라는 거는 당연히 추세의 힘이 강하다라는 것이고요. 자, 오늘자 움직임은요, 말 그대로 원전 섹터가 움직여주면서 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게 바로 또 원자력, 그러면서 그 대장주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상승을 하고 있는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마별로 수급을 보게 되면요, 전력 설비 그리고 기타 원전 관련된 관련주들이 죄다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 필두로 나머지 우리기술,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를 포함해서 전력기기, 에스엠알까지 죄다 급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원전과 관련된 파생된 섹터들이 모조리 움직여주면서 이 랠리는 하나의 테마로 움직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가? 자, 바로 이 소식 때문이죠. 자, 무려 백조에 달하는 미국 시장 원전을 앞두고 외교안보 싱크탱크 두산과 한수원이 만나서 앞으로 십 년간의 플랜을 짜게 되는데, 자, 정리합니다. 미국의 뉴스케일파워 파트너사가 뉴스, 두산 에너빌리티의 T와 함께 엮이면서 죄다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냐. 자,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원전 노후화됐다라고 하면서 행정 서명을 빠르게 진행하려는 움직임을 한번 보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한 차례 반등을 해줬죠. 자, 이데 그런데 그런데 그 연장선에서 이제 한 시기가 조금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을 네 배로 확대하겠다는 소식을 전해지면서 급등을 해줬고, 이제는 한 단계 더 앞서 나가서 이제 애틀랜틱 카운슬 방안이 이제 다음 주로 다가오게 됐습니다. 이 일정을 앞두고 자, 구체적인 한수원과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한국 원자력연구의 로드맵이 그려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 기대감을 한층 고조시키는 구간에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되면요, 앞으로 한국과 미국이 원전 십 년 플랜을 앞두고 말 그대로 이제 팀 코리아로 자, 미국 시장을 장악하러 가는 것입니다. 한수원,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나라 원전 기업들과 함께 미국 시장의 진입대가 이제는 기대감에서 구체화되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 때문에 전력 그리고 자 SMR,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비에이치아이까지 전체적으로 급등을 해주는 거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뭐 뭐라 했죠? 구체적인 방안이 논의되는 게 다, 자, 바로 다다음 주 이십삼 일입니다. 그러면 일주일 좀 넘는 기간이 남았죠. 그런데 이 기대감과 모멘텀이 너무도 강력하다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우리 코스피 시장 이천구백 선 돌파하면서 주도주 모멘텀 받으면서 이렇게 두산, 두산과 그리고 원전에 대한 모멘텀까지 나와주면 자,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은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보유자 하는, 보유자 있는 사람, 보유자 죄송해요. 자, 기존 보유자분들은 무조건 기회를 줄 때마다 눌러 담아야 되고요. 그리고 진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기간을 위해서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조금씩 계속 모아가는 전략을 취해 주셔야 된다. 네, 앞으로 당장 이 주간의 기대감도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이다. 이제는 기대감에서 구체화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되고요. 행정서면까지 미리 앞단에 깔아뒀죠. 그렇게 되면 이제 결제 사인이 나오게 되면 이제 수주로 이어지는 구, 구간이 거의 다 왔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요. 미국의 뉴스케일파워와 두산에너빌리티는 어떤 관계이지? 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설명드리고 가면, 뉴스케일파워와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둘은 SMR 관련해가지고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자리 잡고 있는 SMR 기업과 두산에너빌리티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면서 이 친구가 계약을 따내게 되면 직접적으로 연관이 될 가능성까지 가지고 있는데, 미국과 함께 우리나라는 지금 협력 방안을 모색을 하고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리저리 미국과는 연결 결속력이 상당히 깊은 두산에너빌리티다라고 정리해주고, 자, 여기서 저희 무료 공부방에 한, 바, 한 단계 더 나가서 이 계약이 과연 가능성이 있을 계약인가. 자, 왜? 그러면 이제 기대감과 자, 계약 가능성에 대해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확실치 않은 가능성이 남아있을 수 있죠. 자, 그, 그 불확실성을 저희 무료 공방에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것들을 무료 공방에서 체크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확신을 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를 계속 매수할 수 있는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자, 앞으로 남은 이 주간의 구간 동안 저희가 디테일하게 이 시장 방향성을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뉴스에서는 이 기사만을 띄우지만, 자, 저희 무료 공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이런 분석을 다 끝내드렸기 때문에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재료들을 다 풀어놨어요. 그래서 그 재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이번 논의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그리고 관련된 내용 저희 무료 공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복습하시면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요거 다 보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이 내용이 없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영상을 안 봤다면, 그리고 무료 공방에 들어오지 않으셨던 분들은 아마 중요한 재료를 놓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신고가가 무서워서 팔 수 있었던 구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 저희 만 칠천 분이 함께 계시는 무료 공방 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원전 관련해서 뉴스케일파워가 SMR 컨코를 주요 골자로 내용을 담았는데요. 이제 더 이상 구체적인 줄다리가 줄, 줄다리기 단계가 아니라 실제 계약 직전의 단계가 왔다라는 걸 저희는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고객사들이 지금 구, 두산 공장을 방문을 해서 모듈 구체적인 실행 단계를 관찰하고 있는 단계예요. 그래서 이런 정황들을 모아서 엔디에이를 체결 상태에 있습니다. 실제로 협의 단계 끝까지 왔어요. 그렇게 되면 자, 이번에 체결만 되게 되면 빠른 후속 주문들이 이어질 것으로 확신하는 단계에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다음 주에 자, 진행되는 이 방한 이슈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다. 자, 그러면 어떠, 어때요? 오늘도 오르고 어제도 오르고 여전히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이 기대감은요, 강한 수급을 동반되기 때문에 주도 섹터로 계속 랠리를 이어가는 그림을 가져갑니다. 자, 우리는 늘 말씀드리지만 하루에도 한 번씩의 눌림은 있습니다. 자, 눌렀다가 올라가고요. 눌렀다가 올라가죠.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 구간, 구간 중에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쌀 수 있는 구간마다 무조건 모아가셔야 되는 전략을 취해 주셔야 된다. 자, 오늘도 오만 이천 원 디디면서 오만 사천 원까지 지금 최고가 돌파를 했죠. 자, 그리고 방송을 찍으면서도 저희가 실시간으로 무료 공방에 알려드리는데 저희가 맥점을 딱 잡아드립니다. 오늘도 오전에 촬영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추천주로 나갔습니다. 요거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저희 무료 공방에 계신 분들은 아, 요거 맥점이다. 지금 오르는 그 순간에 잡아드리면서 또 추천이 나갔죠. 저희가 눌릴 때마다 자리 확인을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가 막힙니다. 지지 구간 나오는 거 보면서 추천 나가면서 열 시 이십 분에 공략을 해드렸는데, 자, 요 구간, 자, 오만 이천 원에 잡아드리면서 눌림목을 뚫어내니까 오만 이천 원에서 다 바로 오만 사천 원까지 터치하는 그림 가져가지고 있고요. 실시간으로도 여러분들한테 그날 그날 또 자리 나올 때마다 계속 안내를 해드리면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무료 공방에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자리, 시간, 종목 다 나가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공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이미 만 칠천 분이 함께 해주시는 공부방이라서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 시간 활용하시면서 자, 요 맥점 뚫어내면은 날아간다라고 이렇게 공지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전략을 취하시고 거기다가 오늘처럼 여러분들이 판단이 분명할 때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오르는 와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하시죠. 그게 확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저 저희가 확실하게 눈도장 딱 찍어드리고요. 그리고 미리 저희 무료 공방에 불과 며칠 전에만 들어오셨어도 저희 두산에너빌리티 이거 오만 사천 원 돌파하기 전에 분명히 기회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르는 구간 전에 사만 칠천 원, 사만 오천 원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구간들 계속 추천이 나갔었어요. 자, 그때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자, 이거 봐봐요. 충분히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심리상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죠. 두산에너빌리티 이거 상황 자체가 다르다. 끌고 올라가는 거 이미 두 배 상승을 했지만 이 차 상승 파동이 나오지 않았어요. 제대로 된 시작을 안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유월 팔일에 여유 있게 보유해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저희는 그 중에서도 또 눌림목을 자리에서 잡아, 잡아서 추천도 드리고요. 이 차 상승 끝날 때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린다고 했죠. 자, 이제 불과 시작에 불과하니까 여러분들은 조금이라도 쌀 때 중요한 재료와 악재까지 모두 분석하면서 활용을 하면서 저희 무료 공방에 오시면 이런 것들을 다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불안한 요소, 기대하는 요소, 불확실한 요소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늦지 않았습니다. 내일 또 상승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또 놓치면 또 날아가는 요 자리들을 잡아가면서 지금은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자, 요 재료 관련주까지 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무료 링크 전달 드리니까 절대로 저희는 먼저 전화 드리지 않아요. 자, 여기다가 보너스로 또 나가죠. 두산 에너빌리티만 보면은 여러분들은 아주 큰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진짜 지금 우리기술, 한전기술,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원전 관련주 죄다 폭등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가, 덜 올랐던 것까지 저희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지투파워입니다. 자, 지금 시장을 보기 위해서는 눈을 크게 부릅뜨고요. 관련주들을 샅샅이 뒤져야 돼요. 자, 지투파워는요, 삼박자의 호재를 가지고 있는데 원자력과 재생에너지, 거기다가 트럼프 정책의 수혜까지 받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리저리 교집합이 많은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기업 분석을 무료 공방에서 해드리면서 이 재생에너지 모멘텀 받으면서 원자력 모멘텀까지 받고 있는 지투파워는요, 지금 수주 잭팟이 나와줬어요. 그러면서 얼마, 얼마 전에도 엠오유가 체결이 되면서 공급 계약이 나왔죠. 자, 요런 정황들을 저희가 모아가지고 자, 지투파워를 얼마 전에 올려드리고 매수 추천 현황을 딱 올려드렸습니다. 오월 이십팔일에 지투파워 딱 출연, 추천을 드렸는데 그때가 얼마였습니까? 이거 대선 정책주로도 묶이면서 팔천육백 원에 맥점 딱 뚫어낸 요 순간에 재료 터져주니까 장대 양봉 나오죠. 자, 지금 얼마 됐을까요? 자, 보시면요. 자, 저희가 팔천육백 원에 잡아드렸던 게 벌써 자, 벌써 만 이천 원 구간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 완전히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예, 이거 보세요. 자, 장중에 상한가까지 들어올릴 자, 그림 그려 가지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방송을 찍는 와중에도요. 지금 오전에 여러분들이 오전장만 들어오셨어도 지투파워 추천주가 또 나갔어요. 이거 보세요. 자, 저희가 이거 겹호재로 기사 올려드리고 오전장 여덟 시 이십 분에 딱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지금 어때요? 자, 여덟 시 이십 분경에 저희가 이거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입니다. 오늘 여덟 시 이십 분에 추천드렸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메커니즘, 원자력, 태양광, 재생에너지, 트럼프 수혜를 같이 하면서 요 맥점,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 자리 뚫어내니까 요렇게 날아가죠. 왜? 모멘텀 때문에 가는 거잖아요. 자, 요렇게 되면서 오늘도 봐봐요. 자, 장중에 만 원, 여러분들이 만 원에만 샀어도 지금 최고가인 만 이천 원 요 수익을 또 가져갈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무료 공방 이렇게 활용을 하시고 이래서 저희가 잡아드릴 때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지투파워도 분봉상 캔들 봤을 때요. 자, 밀어올리는 힘 강하죠. 그런데 요거 이제 저항대 이제 걸쳐주면 그림을 가져가줬어요. 한번 쏴주면요. 한번 자리 잡았다가 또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얘는 삼박자 모멘텀이 강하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그 다음 저항대인 구간 만 오천 원 구간까지 충분히 뭐 다다음 주 이십삼 일 중요한 이슈까지 나와주게 되면 자, 이만 사천 원에서 아, 만 사천 원, 죄송합니다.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까지 돌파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자, 오늘처럼 여러분들이 눌릴 때, 돌파할 때, 힘이 강할 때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 되니까 이런 것들도 공략을 하시면서 지투파워 이런 기업이 있었어, 이런 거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인을 저희도 계속 드렸습니다. 이거 진짜 심상치가 않다. 그러면서 오늘 오전장에 딱 축 찍어 드렸죠. 이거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큰 흐름, 원전 모멘텀이 딱 올려와주고 그러면서 지투파워라는 종목이 다리, 자리까지 딱 나와주면서 오늘 오전장에도 여러분들이 들어가셨으면 자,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왜 이걸 추천을 드리는지 어떤 흐름이 전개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추가적으로 예, 지투파워가 올랐는데 다른 거 오를 종목 없나요? 저는 보너스로 지금 살펴볼 거는 일진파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보면요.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가고 있죠. 우리기술, 한전산업 보게 되면 비슷비슷한 그림 그려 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먼저 쏘 올라간 거 비에이치아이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일진파워를 한번 좀 보고 싶습니다. 왜? 아까 아, 나머지 친구들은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자, 먼저 대장주가 이렇게 치고 올라가줘야 되죠. 두산에너빌리티나 비에이치아이 이렇게 가주면서 일진파워는 주가 엄청나게 밀어냈다가 자, 이렇게 추세 전환을 하죠. 요거 뭐예요? 이거. 자, 저희 무료 공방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 뭐예요? 보세요. 이런 차트를 자꾸 보는 눈이 중요합니다. 자, 모멘텀과 추세는 살아있죠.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이 주 동안 뭔가 원전이 계속 강하게 수급이 돌겠네 할 때 관성을 밀어낼 때 자리까지 좋은 거는 타고 올라가는데요. 자, 리가켐 바이오 변곡 맥점을 보게 되면 자, 이게 다 일진파워와 똑같이 연결이 됩니다. 주가를 밀어냈습니다. 밀어냈죠. 자, 그러면서 자, 삼각 수렴하는 끝자락으로 이렇게 왔어요. 기억하세요. 자, 요게 리가켐 바이오 차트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돌파를 만들어내죠. 자, 그러면은 일진파워도 한번 볼게요. 일진파워도 차트 요렇게 밀어내다가 자, 요렇게 수렴하는 자리를 딱딱딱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 자, 요렇게 장대 양봉이 딱 터져주겠죠. 근데 거래량까지 충분히 매집이 돼줬고 단기적으로 한번 봐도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분봉상 캔들로 한번 볼게요. 분봉상 캔들을 보니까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바닥을 다졌네. 바닥 다졌네. 자, 거래량 들어왔네. 자, 그러면서 저항대 부분까지 왔어요. 근데 중분, 주, 주가가 충분히 눌렸기 때문에 그 다음 주자는 일진파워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 자, 일단 만 이천 원 구간에서 돌파 움직임 지켜보다가 저희가 이거 맥점 뚫어내면서 거래량이 나오면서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오늘 오전장처럼 이렇게 앞서 태웅이 갔듯이 그리고 지투파워가 갔듯이 나머지 일진파워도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니까요. 저희 무료 공방에 들어와 계셔서 아, 오늘은 옥순이가 일진파워를 좀 눈여겨보라고 했어. 자, 이러다가 이러다가 N자 파동 그리면서 땅 땅 땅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런 차트들은 저희 무료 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눈에 익어야 아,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진짜 과학입니다. 이렇게 수렴하다가 날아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모로 모멘텀이 들어왔을 때 일진파워 찾아보면서 저희가 시간이랑 확인하면서 수급 들어올 때 공개하면서 잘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일진파워 오늘 한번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자리 나오면 여러분들이 자, 오늘 이거 수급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처럼 일진파워 지투파, 지투파워처럼 폭등의 기회가 올 거예요. 자, 오늘 심상치 않다. 자, 날짜 나가고 오전장에 딱 잡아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요거 공략하셔서 오늘처럼 지투파워를 놓쳤다 하시면 여러분들 이런 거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잘 보시고 이렇, 이렇게 순환매가 도는 자리를 잘 찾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 가, 가시면 그럼 뭐야, 두산 에너빌리티도 찾을 수 있고 내가 나머지 파생된 종목도 찾을 수 있으니까 여기 무료 공부방에 계시기만 하셔도 추천 정보 그냥 거의 다 떠먹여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장이 말도 안 되죠. 자, 지금 한화에어로도 마찬가지고요. 필옵틱스도 마찬가지고, 이거 보세요. 성광밴드, 웹캐시, 한화시스템, 이거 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거죠. 이런 방향성을 다 알려드리고 종목이랑 관련주, 순환매, 차트 이런 거 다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쏙쏙 발라서 활용을 하셔야지 내 계좌가 다 불어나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게 되세요. 자, 어떤 분이 저희 무료 카페에 오셔서 또 후기글 남겨주셨는데요. 자, 저희는 이미 한화로 한번 발라먹고 두산 에너빌리티를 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미 한화로 수익을 보셨던 분들은 이런 후기글을 남겨주셨네요. 자, 한화 패밀리, 한화 그룹주로 돈을 벌어서요. 가족들과 강원도 칠 번 국도 따라서 한화 워터파크를 다녀왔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도요. 두산 에너빌리티로 돈을 벌어서 제이의 하나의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랠리는 순간순간 포기할 때도 많고 순간순간 놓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끌고 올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공부방에 계셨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오셔서 자, 우리가 보여드리는 수익을 이렇게 고스란히 챙겨갈 수 있었어, 있었다. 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이 되면 이 단위가 커지게 되면 여러분들 한 달만 바짝 집중하셔도 뭐 오늘 계획은 강원도 한번 가려고 했었는데 그냥 그게 유럽으로 갈 수 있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상하이를 갈 수 있게 되는 거고, 이게 한 달 동안 바짝 집중하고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벌었어 이거보다는 우리 크게 먹어야죠. 포기하지 않고 방향성을 알고 미리미리 이런 것들 차트 보시고 순환매 도는 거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거 이런 것들 다 하시면 여러분들 이번 달 다음 달 잘 모아가시면 휴가 여행지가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런 관련된 내용은 저희 무료 공방에 다 올려드리니까 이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 저점부터 꼭지점까지 잡아드렸고요. 포기할 유상증자 이슈 나왔을 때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칠만 삼천 원부터 저희는 이 년 전부터 이걸 잡아드렸습니다. 그냥 공짜로 복리처럼 가라, 가져가라고 메인으로 걸어드리면서 포트폴리오 구성할 수 있게끔 잡아드렸죠. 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다 잡아드리고 공부방 화-, 오셔서 여러분들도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카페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수익 알차게 챙겨가시고 포트폴리오 구성 알차게 하시고요. 오늘처럼 변동성이 많을 때도 자, 남들이 기사 나오고 박수 터트릴 때 팔 때 난 포기하지 말고 반박자 빠르게 들어와서 저희가 알려드린 소식지를 미리 정리하고 이해하시면서 눌러 앉아야 큰 돈을 봅니다. 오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당연히 저희 무료 공방에 오셔서 투자할 준비 하셔야 되겠죠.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무료 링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투파워 날라갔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잡아드렸던 게 상한가 부분까지 갔죠. 놓치지 마시고 내일 또 원전이 또 가면 배 아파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